계룡시는 지난 십오일 계룡시민과 함께하는 한마음 음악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계룡 청년회 주관으로 제칠십팔 주년 광복절을 맞아 마련된 이번 음악회는 이응우 시장을 비롯해 시의회 의장과 의원들, 각 사회단체장 및 시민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애국정신을 기리는 동시에 우리 계룡의 미래를 다지는 이야기를 나누고 화합하고 소통하는 화합의 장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음악회는 여러 공연과 경품 추첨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시민이 함께 즐기는 소통과 화합의 장으로 꾸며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응우 시장은 나라를 위해 희생한 순국선열을 기리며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후대에 길이 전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는 십육일 제육 기 계룡시 정책자문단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실질적 자문이 가능하도록 실무부서의 추천을 받아 위촉된 민간 전문가 스물한 명으로 구성된 정책자문단은 급변하는 행정환경 속에서 시정 발전을 위해 필요한 정책을 제안하는 등 시정운영 전반에 대한 조언과 건의 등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어서 수방자재 창고 및 자율방재단 사무실 준공식 소식입니다. 지난 십육일 계룡시는 수방자재 창고 및 자율방재단 사무실 준공식을 갖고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엄사면 유동리에 위치한 수방자재 창고는 각종 수방자재 보관을 비롯해 자율방재단의 업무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자율방재단은 자연재해대책법 제육십육 조와 동법 시행령 제육십 조, 제육십오 조에 근거하여 설치된 재난예방 및 복구를 위한 민간자율방재조직으로 자연재난의 예방과 대비, 대응, 복구 등 재난 관련 전 분야에 걸쳐 다양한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계룡시는 지난 십칠일 이응우 시장을 비롯한 관리직 공무원을 대상으로 직장 내 사대 폭력, 성희롱, 성매매, 성폭력, 가정폭력에 대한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단순한 내용 전달 위주의 강의에서 벗어나 실제 발생 사례를 전달하며 사고 발생 시 부서장의 역할, 이 차 피해 유형과 심각성, 사건 해결과 이 차 피해 예방을 위한 조치사항 등 직장 내 사고 예방 및 대처 요령에 대한 사례 중심으로 실시됐습니다. 한편 계룡시는 관리직 공무원뿐만 아니라 전 직원을 대상으로 예방교육을 실시하는 등 건전한 조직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응우 시장은 건전한 조직문화 확산을 위해 권력형 폭력사건 발생 시 무관용 원칙에 따라 단호하게 조치할 것이라며 사대폭력 예방을 위한 확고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는 지난 십팔 일 논산경찰서, 계룡시 녹색어머니회, 모범운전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교통사고 예방합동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전동 킥보드, 전기자전거 등 개인형 이동장치로 인한 교통사고 예방 등 교통안전 문화 확산을 위한 것으로 시는 캠페인을 통해 올바른 개인형 이동장치 운행 요령 및 안전장치 착용의 중요성을 강조했으며 앞으로 지속적인 홍보를 통해 개인형 이동장치를 비롯한 교통사고 발생을 미연에 예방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계룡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